안녕하세요. 보비들입니다 이번에 소개시 차량은 현대 에코스 VS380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공9년식으로 블랙컬러입니다. 21만키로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셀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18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젤룸입니다. 실내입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입니다. 열선 핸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오디오 리모컨 핸들과 차선 이탈 경보 장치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 거리는 21298km입니다. 0 센터페시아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열선 통풍 시트와 전동 햇빛가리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와 ECM 하이패스 루밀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유추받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통풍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촬영 소개를 마치겠습니다.